오. 아! 그래도 사랑하냐고요? 그냥 미운 정이죠. <laughs>
치밍도 탈코 가더라 간호사형.
치밍씨도 타르코프를 해? 아니 왜, 아니 진짜 왜 이리 많은 거예요? 왜 하는 거예요? 왜 많은 거예요? 아니 다 똥 또 골랐나봐 진짜. 컷! 헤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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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s. 야, 근데 잠깐만, 탄이 이거 이래. 누구세요? 뭐야 이거? 아, 3클이네. 근데 이게 더 나을 것 같고 내고도 보면. 응? 방금 뭐 지나가지 아닌가? 내가 잘못 봤나? 어, 뭐야 이거 왜 이래? 아, Scav. 어? 오, yes! 하나 더 잡음. 어! 어? 아니, 잡았는데요? 어? 아!
제발! 아니, 개 같은 거 뭐예요? PMC 할 때는 존내 뒤졌는데 왜 scav 하니까 다 잡는 뭐임? 뭐임? 이해가 안 되네. 날 족밥이라고 생각했던 건가? Scav니까 그냥 죽일 수 있겠지 하면서 그냥 나한테 왔는데 뒤져버린 거임. 아니 뭐야 도대체. 이 뭔 상황이야?
이게 타르코프만의 도파민이지.
카이, 야 너 뒤진다. 먹지마, 먹지마, 먹지마. 내 거야. 먹지 말랬다. 내 거다. 다 내 거야. 먹지마 임마. 이씨, 어디서 또 뺏어 먹으려고 이 자식이요? 너 먹었어 안 먹었어? 저 안 먹었지. 내 거야. 다 먹지마. 저 무거워서 뒤질라 그러는데 이거 어떡함? 응, 다 내 거? 너 그거 먹었지. 그 찌꺼기 먹어. 다른 거 먹어도 상관없어. 메인은 내 거야. 어우! 진짜예요? 어? 뭐가? 어? 나 씨. 먹지 말랬지 내가. 내 거 자꾸 뺏어 먹잖아. 이씨, 내가 잡았는데. AI 주제.
여러분 음수가 아닙니다. 양수입니다.
그래, 씨, 내가 내 건데 내가, 아니 내가 잡았는데 네가 왜 먹냐고요. 근데 나 우리 어떻게 나가지? 이거 어떡함? 됐다. 설마 날 쏘겠어? 오. 오, 오. 어? 안 쏘네? 어? 나 죽였는데 왜 안 쏨? 뭐임? 뭐지? 나 쏠 줄 알았는데? 멀리 와서? 근데 이거 멀리 와도, 아유 잠깐만, 좆됐다. 야 이거 어떻게 뛰? 아 이게 개무거운데요? 아휴. 아 맞아. 필그림이. 오, 안 쏜다. 다행이다. 아휴. 아휴. 굴려! 그래서 가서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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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쭉쭉 떨어지지 그냥. 굴러라! 으, 아, 저 개무겁네. 아! 아, 씨! 아니 여기 왜 있어요?
이것 또한 타르코프.
으아! 씨. 안 해, 오늘 그만할 거야. 씨. 아니 죽 써서 개 좋네. 씨. 개 같은 게임. 빡쳐. 어? 저 뭔 총이지? 338인가?
338 맞는 거 같지 않아? 어? 유탄이 있네? 근데 이거 어디지? 신골조인가? 아니면 긴골조인가? 둘 중 하나거든요? 어우 씨, 반동 존내 심하네. 아니 커스텀 뭐야? 얘 야무진데? 근데 뭔 이런 탄을 들고 오냐? 나 순간 야딸 뻔했잖아. 뭘까요? 어? 오, 쉣. 어우, 나 지금 목이 안 풀려서 씨 삑사리 나는 거 보소. <laughs> 이거 뭐가 더 낫냐? 근데 애들이 요즘 다 가방을 안 들고 다니네요. 헐, AP탄인데? What the fuck? 와, 내 몸샷 한 대만 맞춰도 죽일 거 생각하니까 낭만 좆대네. 머리 때릴 생각 하지 말고 몸샷 때릴 생각 합시다. 이거는. 어? 이것도 유저인데? 잠깐만요. What the fuck? Oh, shit. 야, 이러면 나 뭐 버려야 돼? 뭘 버려야 되지? 잠깐만요. 어허. 흥국이를 가져가는 게 정비 아닐까? 라고 말했더니 흥국이 그게 없네? 이러면 도박인데? 진짜 도박 해보자. 갑자기 도박 마려워졌어요. 내 친구야, 이것만 가져갑시다. 어차피 나머지는 뭐 그 돈이 그 돈인데. 흥국이가 중요하지 뭐. 이 정도면은 100 이상은 무조건 넘고 200도 넘을 것 같은데? AP탄이라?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예. 뭐야, 사람이 더 있네. 방금 탄 튀는 소리 나왔어. 어떻게 한번 욕심 더 부려봐?
오, 씨발, 죽을 뻔했다. 오케이, 잡았어. 오! 와, 이게 더 있네? 어? 와! 아니, 미친, 둘이나 더 있네. 미친 거 아니야? 와우, 퍽! 오! 스피어라 살았는데? 미친, 말도 안 돼. 와, 나 머리 맞았을 때 아무것도 안 보였는데, 와. 아니, 더 먹고 싶긴 한데 가방이 없는데 이거 어떡하죠? 어? 이걸로 갈아타면 되겠다. 그러면은 총을, 애매하네. 간단하네. 이렇게만 버려놓고 이렇게 해야겠다. 이게 정배인 듯? 이거 버려. 중요한 것만 좀 챙깁시다. 그럼 이렇게 저기에서 먼저 가져오고 정리해보자. 씨, 미쳤네. 예술이네. 유탄 탄 챙깁시다. 이건 비싸기 때문에. 그리고 데스 섀도우 마스크는 그냥 하나만 챙기고. 그러면은 여기서 뭘 챙기면 되냐? 흥국이를 챙기면 되죠. 그런데 귀한 것만 챙겨야지 뭐 어떡하겠니? 아, 여기서 보자. 어? TV 챙길 수 있겠다. 되겠는데? 스피어의 장점. 이렇게 할 수 있어. 와, AP. 얘 미쳤고. 세기말이긴 하네, 확실히. 물 요즘 비싸냐고요? 물은 얼마 안 하죠? 스피어 탄창 비싸요. 여기 얼마 안 하는 것 같은데도 생각보다 꽤 돈 많이 나가. 나옵시다. 그래도 꽤 많이 잡았네. 야무지게 또 이렇게 또 먹고 가네요. 네. 뒤졌습니다. 네.
그러니까 어제부터 scav만 흥하네 자꾸. 자, 이렇게 해서 총 PMC 3kill로 마무리를 짓게 됐네요. 좋았습니다. Yes. 와, 이렇게 또 좋은 총을 또 3장이나 또 땡겨버리네.